안녕하세요, 유현우 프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어, 영상을 자주 못 올려서 어, 저도 생각을 많이 하다가 어떻게 찾아뵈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코스에서 나가서 찍는 거는 음, 많이 찍지만은 그래도 스튜디오에서 어, 투어 프로들을 모시고 어, 이제 같이 토론도 하고 또 아마추어 분들께 또 팁을 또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음.
그래서 어, 첫 시간으로 이제 홍창규 프로를 모셨는데요. 어, 홍창규 프로를 소개를 하면은 어, 미국에서 어, 골프를 배웠고요. 그래서 저보다는 훨씬 많은 지식 정보들을 많이 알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기에 너무 쉬울 것 같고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이제 우승 경험도 있고, 어, 그리고 저하고 투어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 그리고 지금 뭐 절친으로, 그래서 이번 시간에 아주 어렵게가 아니고 아주 쉽게 <laughs> 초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홍창규 프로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창규 프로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현우가 이야기했듯이 어, 예, 치-, 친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아주 아주 편안하게 왔습니다.
음,
여기 편안하게 왔고, 어, 여러분들께 그 제가 생각하고 있는 스윙 그 포인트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첫 시간은 어, 공을 잘 맞추려고 그러면, 아니면은 골프에 대해서 가장 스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포인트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솔직히 그 골프 스윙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은 한두 끝도 없죠. 예. 생각해야 될 것도 너무나도 많고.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여기 이제 나-, 스튜디오 나오면서 이제 현우랑 이야기했던 내용이, 음, 제가 스윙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 요거 하나만 하면은 그냥, 그냥, 예, 음, 음, 그냥, 그냥 되겠다.
골프의 전부 다라고 생각할 수도.
예, 아, 그 부분, 어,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자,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거, 친구야.
<laughs> 골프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 체중 이동입니다. 체중 이동. 예. 체중 이동은 모든 스포츠에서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체중 이동이 잘 되는 선수들은, 어, 어, 그 작은 힘으로 정확하게 멀리, 아니면은 다른 운동이라고 이야기하면은, 어, 작은 체구를 가지고도 강하게 칠 수 있는 거고요. 권투를 따지면은 야구를 공을 던질 때도 체중 이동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그, 어, 중요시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체중 이동. 체중 이동을 이야기, 어, 그럼 체중 이동이 뭐냐? 음. 체중 이동은 이 머리가 움직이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머리가 가만히 있는데 몸이 움직인다고 체중이 오른쪽, 왼쪽, 오른발, 왼발로 가진 않잖아요.
오.
머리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면은 체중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체중 이동이 그러면 머리를 보내야 되는 거냐? 아니에요. 예, 머리를 보내는 게 아닙니다. 자, 말씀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요, 이렇게 등이 앞으로 굽게 되죠. 예, 그러면은 머리가 앞에서 잡아주고 이 몸이 뒤에서, 힙하고 몸이 뒤에서 잡아주면서 밸런스를 맞추게 됩니다. 저의 중심은 한 이 정도 와 있죠. 예. 머리가 앞으로 굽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몸이 오른쪽으로 돌게 되면은 머리가 살짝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그러니까 시선은 공에 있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머리가, 머리가 앞으로 굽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기 때문에 머리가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을 하면서 체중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예. 체중이 먼저 오른쪽으로 갔으면은 그 다음에 몸이 풀리면서 왼쪽으로 좌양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체중을 왼쪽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머리를 움직여도 된다.
머리를, 머리를 움직이는 게 아니고 머리가 몸이 앞으로 굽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기 때문에 체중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어, 그럼 훨씬 거리도 많이 이득을 보겠네.
예. 예. 그러니까 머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모, 머리가 앞으로 굽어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체중이 움직이는 거고요. 어, 제가 봤을 때 이 컨셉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어, 이해를 하시면요, 음, 일단 스윙 자체에 흐트러지는 부분도 덜해질 것이고, 어, 작은 힘으로 공을 더 훨씬 더 세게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쳐볼게요. 잘 맞아야 될 텐데. <laughs>
자, 옆에서, 옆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땅인지 탑볼인지.
네, 자, 쳐보겠습니다. 앞으로 어드레스가 앞으로 굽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회전이 되면은 체중이 이동을 합니다. 자,
어.
<laughs> 다시, 다시 하나만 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말을, 예, 마, 이게 말을 많이 했더니 거리, 거리는 많이 갔네요.
기계 오류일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네. 유프로님 잠시만요.
예.
<laughs> 자,
아니, 생크 날까봐.
음,
<laughs> 근데 제가, 어, 홍, 홍창규 프로를 봤을 때 이 스윙이, 어, 지금은, 어, 제가 제일 조, 좋아하는 포인트가 여기서 넘어갈 때거든요. 이 넘어갈 때 체중 이동이 다른 선수에 비해서는 정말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음,
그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제일 부러워하는 부분이 뭔가 불안할 때 이럴 때는 뭔가 상체로 이렇게 칠 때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홍창규 프로는 항상 뭐 속으로 뭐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시합 중에 뭐 pressure를 받거나 그런 상황이 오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클럽 페이스만 무조건 핀 방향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하는데 홍창규 프로는 항상 피니시가 이 자세가 이렇게 꼿꼿하게 서 있더라고요.
음, 음.
그 이유가
어, 손에,
그게 아무래도 체중 이동이긴 하겠지만은
네, 손에 힘을 빼고, 예, 예, 손에, 왜냐하면은 이게 이 스윙이 가다가 멈추는, 아니면 멈칫하는 것들이 다 그 잘못된 부분에 힘이 들어가면은, 예, 뭐 근육이 붙잡는 걸 텐데요.
어, 음,
잘못된 부분이 힘이 들어가면은 이제 스윙이 끊기고 하는데, 저는 최대한 그 몸에 힘을 빼고 상체에 힘을 빼고 이 로테이션으로, 음, 스윙을 가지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어,
그 프로들은 어, 아마추어 분들하고 조금 투어 프로들은 좀 틀려요. 뭐 어떤 거냐면은 투어 프로들은 뭐 일정하게 항상 잘 맞는다고 아마추어 분들은 생각하시지만은 투어 프로들은 pressure를 받거나 긴장, 뭐, 긴, 긴장을 할 때가 제일 많죠.
음, 음,
그럴 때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를 미스를 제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레슨을 받고 그걸 고치려고 이제 많은 노력을 하는데, 어, 홍창기 프로는 그래서 그런지, 어, pressure를 같이 이제 우승권에 있다든지 그럴 때는 홍창기 프로를 봤을 때는 분명히 스윙에서는 pressure를 안 받는 느낌?
음,
그래서 아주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런 또 좋은 또, 어, 체중이동이 얘기를 해주셨네요.
음, 네, 네. 어, 스윙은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어, 시합할 때는. 어, 예, 다른 게 <laughs> 문제가 있었었지만 <laughs> 어쨌든, 예, 저는 그, 네, 그 저, 저는 그렇게 체중 이동을 그렇게 정리를 했고요.
다, 다른 게 이제, 음,
그렇게 정리가 된 이후에, 어, 저는 더 이상 생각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거기에서 깔끔하게, 예, 끝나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체중 이동.
자, 오늘, 어, 홍창규 프로가 또 체중 이동에 대해서 저도, 저도 사실은 머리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에 대해서는 알고는 있었는데 이렇게 또 홍창규 프로가 또 왜 이렇게 움직여야 되고 하는 거를 원리를 얘기를 해줘서 저도, 어, 굉장히 도움 많이 됐고요.
음.
어, 홍창규 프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친구지만. 네.
예.
그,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